위에 있는 식을 기역이라고 하고 밑에 있는 식을 니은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위에 있는 식은 인수분해가 이 플러스 이와이하고 마이너스 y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 그래서 x 플러스 이와이하고 x 마이너스 y는 영 이렇게 인수분해 돼요. 그러면 이제 x의 값이 마이너스 이와이일 수도 있고 또는 또는이에요. x는 y일 수도 있는 거죠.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이와이일 때는 여기 대입을 해주자. 두 번째 식에다가. 그러면 이제 사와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와이 넣었으니까 플러스 이와이의 제곱이 돼줄 거고 플러스 y의 제곱은 칠이 돼주는 거예요. 그럼 y의 제곱은 얼마가 돼? 그렇지, 일이 돼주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y의 값이 일이면 x의 값은 얼마가 되죠? 일 넣어줄 거니까 마이너스 이 돼주고 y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면 x의 값은 그렇지, 그냥 이가 돼주죠. 그래서 이제 이게 알파 베타잖아요. 이게 알파고 이게 베타. 그러면 이제 알파 베타는 어떻게 되냐면 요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고 얘도 마이너스 이가 돼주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 x하고 y하고 같을 때를 보게 되면 대입을 하자. 그러면 이제 y는 x, y에다 x를 넣어주면 요거 소거 돼주겠죠. 이쪽에다가. 그럼 y의 제곱이 칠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y의 값이 어, 루트 칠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루트 칠이 될 수도 있죠. 그러면 x의 값이 루트 칠이, x하고 y가 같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칠이 돼줘요. 그러니까 이게 알파고 이게 베타인 거예요. 곱해주면 칠인 거지. 여기도 이게 알파 베타 곱하면 칠인 거죠. 그럼 최대값은 칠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인데 그걸 더하게 될 거니까 더한 값은 오가 됩니다.